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닮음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 닮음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많이 어, 수학 시간이 아니더라도 많이 들었던 말이에요. 그쵸? 어, 너는 엄마 닮았다, 뭐 아빠 닮았다, 어, 그렇게 말하는데, 어, 수학에서의 닮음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 자, 우리 수학에서 이 닮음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어떤 여러분들 그 뭐를 생각하면 될까? 어, 디지털 카메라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줌 기능이 있잖아요. 하다 한 물체를 우리가 이렇게 뭐 확대할 수도 있고 어떻게 축소할 수도 있고, 어, 어떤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자, 여기 나와 있네요. 일정한 비율로 확대 또는 축소하여 얻은 도형을 우리가 합동관계. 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 확대하거나 축소해가지고 어느 순간에는 겹쳐진단 말이야. 어, 그 관계에 있는 도형을 우리가 이제 닮음이라고 그렇게 말해요. 자, 그리고 닮음의 기호는 이렇게 S자를 이렇게 눕혀놔야 돼. 영어로 자, similar 하면은 우리가 닮았다. S를 눕혀놓은 거예요. 그치? 어, 또 하나는, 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반드시 닮은 도형에서는 대응점 이 순서대를 정확하게 써야 되는 거예요. 어, 대응점 관계를 정확하게 써야 돼요. 그러니까 A, B, C, D, E, F가 있으면은 이 순서대로 A는 A끼리, A는 D하고 B하고 E하고 C하고 F하고 이렇게 닮았다는, 어, 그런 의미예요. 자, 그러면은 닮음이 되면은 어떤 성질이 있을까? 아, 이런 성질이 있어. 당연히 대응각의 크기는 어떻고 대응각의 크기는 같다. 자, 첫 번째는 대응각의 크기가 같고, 두 번째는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길이의 비가 어떻게? 일정해요. 일정. 자, 무슨 소린가 하면은 네가 만약에 일 대 이가 됐으면은 요 비씨도 일이면은 이에프가 이가 된다는 거야. 너가 일이면은 너가 이가 된다는 거야. 아, 이게 닮은 도형의 여러분들 성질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 우리, 어, 요 또 기본 이제 개념을 보면은 이 S를 엎, 엎어놓은 거는 닮았다는 거고, 다음에 자, 이 세 개짜리는 뭐예요? 세 개짜리라는 거는 합동이에요. 다음에 두 개짜리는 넓이가 같아요. 어, 그런 뜻이 있어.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 다시 일 번. 어, 대응이래. 아, A, B, C, D니까 헷갈리면 이렇게 쓰는 거야. 일, 이, 삼, 사. 다음에 E, F, 아, E, F, 어, G, H. 번호를 매기는 거야. 그럼 좀 더 낫겠죠? 어, 그럼 C, D니까 삼 번, 사 번 대응변은 누가 되는 거야? 삼 번, 사 번은 자, G, H 순서까지, 어, 너 선분 이렇게 위에다 짝대기 써주면 되고, 다음에 F의 대응각은 자, 이 번 각이니까 여기서 이제 F 이 번 각 B라고, 어, 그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뭐 일, 이, 삼, 사 쓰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어, 이거는 아까 이제 선생님이 말했던 거야. 어, 닮음의 성질은 길이의 비가 일정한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는 거야. 다음에, 어, 닮은 비라는 거는 닮은 비, 닮은, 그러니까 아까 일 대 이, 뭐 몇 대 몇, 그걸 우리가 닮은 비라 그러고, 어, 대응변의 길이의 비를 닮은 변이라 그러고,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 항상 닮은 도형, 평면 도형, 뭐 입체 도형에서 항상 닮은 거는, 자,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정다각형이야. 어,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어, 정자가 들어가는 거는 여러분들, 어, 무조건 닮음이야. 무조건. 그치? 어, 자, 두 번째는 모든 원. 원은 여러분들, 어, 원도 무조건 뭐야? 닮음이야. 항상 닮음이 되는 거야. 그리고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 자, 요게 같은 반지름이 틀려. 반지름이 틀려도 중심각이 같으면은, 어, 너는 뭐가 되는 거야? 닮음이 되는 거야. 자, 다음에 모든 직각이등변 삼각형. 모든 직각이등변 삼각형. 자, 직각이등변이니까 각이 구십 도가 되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같죠? 아, 그래서 직각이등변, 어, 삼각형이 있고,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주의할 게 뭐냐면은, 어, 이런 거 여러분들 많이 틀려요. 마름모는 항상 닮음일까요? 마름모 아니야. 요걸 빼고 나서 뭐 직사각형이, 여러분들 직사각형이 닮음일까요? 요것도 아니야. 아, 모든 직사각형 마름모는 닮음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자 들어가는 거, 모든 원, 중심각의 크기 같은, 어, 부채꼴, 다음에 직각이등변 삼각형. 자, 요 정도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고요. 어, 다음에 이 다시 일 번. 자, 닮았다. 어, 삼각형 두 개 닮았어. 누가? A, B, C, 일, 이, 삼, 이. 누구하고? D, E, F하고. 자, 그러면 닮은 비는 얼마예요? 변의 길이가 나와 있는 게 삼 대 팔이 되겠지. 삼 대 팔. 다음에 디에프의 길이는, 자, 여러분들 요 디에프 길이를 내가 X라 그랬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어, 닮았으면은 모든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니까 닮은 비를 써서 비례식을 만드는 거야. 자, 조그만 거 대 큰 거는 삼 대 팔이니까 조그만 거 대 큰 거는 삼 대 팔은 조그만 게 얼마야? 이 대 큰 거는 X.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니까 삼 엑스는 열여섯, 이 팔이 십육. 그럼 X의 값은 얼마예요? X는, 어, 삼분의 얼마야? 십육이 되겠네요. 삼분의 십육.
자, 다음에 B의 크기를 구하세요. 자, 여러분들 B의 크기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 여기, 여기. 그럼 너는 얘하고 대응각이잖아. 근데 육십이 도는 삼 번 C하고 대응각이니까 네가 육십이 도야. 닮았으면은 대응각의 크기는 같아야 돼요. 각의 크기는 같고 변의 길이는 일정하고. 자, 그럼 삼각형 안에, 어, 세각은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니까 너하고 너하고 더하니까 백사십사 도야. 그러면은 내가 찾는 B의 각은 얼마가 되는 거야? B는 삼십육 도가 되겠네요. 자, 삼십육 도. 자, 다음 삼 번. 어, 항상 닮음 도형이 아닌 걸 찾아라. 그럼 나는 일단은 정자 들어가는 거, 정자 들어가는 거, 원. 그쵸? 아, 딱 나왔네요. 직사각형하고 마름모는 항상 닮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자, 다음에, 어, 입체 도형에서 우리가 입체 도형에서, 어, 닮음의 성질을 보니까 똑같아. 어, 자, 대응변의 길이가, 어, 어떻고 일정하고, 그쵸? 어, 자, 대응변의 그 길이가 일정하다. 뭐, 각의 크기는 여러분들 뭐 그대로 하고. 자, 다음에 항상 닮은 입체 도형은, 닮은 입체 도형은 뭐가 있냐면은 정다면체, 여러분들 사면체, 육면체, 팔면체, 십이면체, 이십면체가 있었죠. 어, 정다면체. 두 번째는 구, 구, 그쵸? 어, 자, 요걸 여러분들이, 어, 또 기억하면 되겠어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간다. 첫 번째, 어, 삼각기둥의 닮은 비는 얼마예요? 어, 나 그럼 숫자가 나와 있는 거, 어, 저 A 다시, 너 B 다시 A, B하고 팔 대 사가 되니까 팔 대 사는 얼마야? 이 대 일 약분해서. 그치? 다음에 비이에 대응하는 모서리는 비이는 어딨어? 너야, 너, 너. 아, 여기를 내가 뭐라고? X라고 놨으면은 닮은 비가 이 대 일이니까 여기서 지금 얼마라고 나와있어? 요 길이가 얼마라고 나와있어요? 어, 아, X가 여기 나와있네. 자, 비이에 대응하는, 어, 요 길이, 모서리. 어, 자, 너는 얼마가 있을까? 어, 일단은 십사가 있으니까, 어, X라고 쓰지 말고, 자, 십사. 음, 그러면은 너는 얼마가 되는 거야? 비이하고 대응한다 그랬으니까 요거하고 대응하는 건 다 십사가 된다는 소리지. 십사. 어, 그러면은 너는 얼마가 돼요? 이 대 일이니까 칠이 되겠네요. 칠. 이 대 일, 십사의 반이니까 칠. 다음에 X값, Y값 이 대 일. 아, 그러면은 X는 오의 두 배니까 십. 다음에 Y는 자, 얼마야? 어, 칠. 똑같이.
아, 아, 미안. 자. 어, 이렇게 우리가 일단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네요. 어, 별거 없죠? 음, 다음에 오 다시 일 번. 항상 닮았다. 정사면체, 구, 육면체, 정자 들어가는 것들. 아, 그러면은 원뿔하고 누구하고 원기둥이 내가 찾는 항상 닮은 도형이 아닌, 아, 도형이 되겠어요. 자, 다음에, 음, 개념 체크. A, B, C, D, A 다시, B 다시, C 다시, 그쵸? D 다시가 닮았어요. 아, 그럼 너는 얼마야? 일, 이, 삼, 사. 그럼 너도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를 써주고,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닮은 비는 얼마가 될까요? 숫자가 나와 있는 걸 찾으면 되죠. 어, 얼마야? 이, 삼, 이, 삼. 어, 조그만 거는 팔, 큰 거는 십이, 팔 대 십이는 얼마가 돼요? 이 대 삼이 되겠죠. 어, 이 대 삼. 다음 A 다시 B 다시의 길이를 찾아라. 그럼 얼마야? 일 번, 이 번이니까 일 번, 이 번이니까 육 대 너를 내가 X라 그러면은 닮은 비는 조그만 거, 큰 거 이 대 삼이니까 이 대 삼은 육 대 X. 그치? 어, 그럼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하니까 이 엑스는 열여덟, X는 얼마예요? 구가 되겠네요. 자, 닮은 비만 찾아서 우리 비례식만 만들면 돼. 아, 선생님 홀수를 한번 해줄게요. 자, X하고 Y의 값을 구하라. 일단은 닮은 비가 얼마야? 아, 직육면체는 요 모서리 네 개가 똑같아야 되는데 네가 십이니까 네가 오니까 일 대 이네요. 그럼 보나마나 높이가 육이면은 Y는 얼마가 되는 거야? 두 배니까 십이가 되는 거야, Y는. 자, X는 어딨어? 너야, 너, 너, 너. 어, 그럼 너하고, 자, 너하고 닮았으니까 육의 반이야, 그치? 어, 큰 게 육이니까 조그만 거는 삼이 되겠죠. 자, 그래 더해서 얼마가 되는 거야? 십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십오. 자, 다음에, 어, 오 번. 어, 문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은 이걸 또 어렵다고 하겠죠. 어, 천천히 읽어볼게요. 닮음인 두 도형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다. 맞죠? 아, 너는 맞네요. 두 번째, 닮음인 두 도형의 대응각의 크기는 같아야 되는 거 너도 맞고. 근데 합동이 되면은 당연히 모양과 크기가 똑같으니까 닮은 비는 일 대 일이에요. 맞고. 사 번, 닮음인 두 입체 도형에서 대응하는 면은 서로 닮은 도형이다. 맞을까 틀릴까? 맞지. 그쵸? 어, 완전히 겹쳐져야 되니까 모양을 줄이다 보면은, 확대하다 보면은 겹쳐지니까, 자, 닮음 도형이 맞아요. 입체 도형에서 한 면은, 어, 대응면은 뭐가 되는 거야? 어, 닮은 도형이 맞고, 다음에 넓이가 같으면은 닮음일까요? 아니죠. 어, 넓이 같다. 왜? 삼각형은 밑변하고 높이만 같으면 되니까 모양과 크기가 달라도, 어, 밑변하고 높이가 같으면 돼요.
자, 그래서 오 번이 틀렸고, 다음에 어, 일단은 자, 오늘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한번 어, 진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